좋은 아침이 안녕하세요.
제시.
네. 파스타집 잘하는 데 있는데 가볼래?
아, 진짜?
어.
어, 좋다.
어, 엄마, 나 바빠서 이따가 다시 걸게. 어?
바쁘더라도 밥은 꼭 챙겨 먹어. 밥 먹자.
아, 나 늦었어. 갈게.
아, 김채희! 밥 먹고 가! 콩자반 좀 먹어봐.
아, 나 콩 싫어.
밥 먹어야지.
나 다이어트 중이잖아.
채희야.
음, 엄마. 봤어. <laughs> 알았어. 잘 챙겨 먹을게. 엄만 밥 먹었어?
따뜻한 밥 한마디. 이제 햇반으로 마음까지 전하세요. 밥보다 더 맛있는 밥. 햇반.